당선을 기원합니다.
당선을 기원합니다. 네.
1등 해야 돼.
축하합니다.
이 사람은 어딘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저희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찾아주신 한 분 한 분의 열망은 청송 발전 진보에 꽃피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 조찬걸이가 있기까지 이름도 빛도 없는 긴 세월을 지켜주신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지역의 선후배들의 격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사과 저가와 고추 심기에 바쁘신 농사철에도 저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훈장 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 또 한 번의 빚을 진 것 느낌입니다. 여러분, 저 조찬걸은 청송의 약속을 새롭게 하려고 이번 9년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후보를 욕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당도 비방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조찬걸은 우리 주민들에게 호소할 것입니다. 청송이 사는 길, 청송의 공동체가 되는 길, 상생과 협력의 길, 그 길을 함께 가자고, 함께 그 길의 주인공이 되자고 호소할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청송을 만들기 위해서 큰 눈으로 더 멀리 더 높게 보아야 청송이 가야 할 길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후 밖에 나가셔서 자신 있게 말하십시오. 청송 파천 진보 군의원 조찬걸이가 당선되면 국민 중심 의정활동과 더불어 소통과 섬김으로 감동의 의정을 구현한다고, 희망과 활력 있는 지역산업을 육성한다고, 존중과 포용으로 행복 청송을 구현한다고, 미래를 열어가는 우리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조성한다고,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등의 저소득 소외 계층에 계신 분들이 청송군 복지 시스템에서 누락되지 않도록 촘촘히 살핀다고 노인복지회관과 종합복지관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하여 어르신들과 국민들에게 또 다른 경험의 즐거움을 제공한다고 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새로운 청송 미래를 여는 청송, 우리 농민, 농촌, 농업이 그리고 우리 주민들이 행복한 청송을 만들어가는데 조찬걸이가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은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포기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 청송 국민들은 이 지역의 역사를 만드셨습니다. 이번 선거의 목적은 저 개인의 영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국민의 요구를 충족시킨 데 있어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과 우리 국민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맞이할 미래가 이번 선거에 있음을 여러분께 아셔야 합니다. 우리 농민이, 우리 자영업자들이, 우리 주민이, 우리 아이들이 견뎌야 했던 고통을 끝내야 합니다. 반드시 끝내야 합니다. 조찬걸과 여러분이 손잡고 새롭게 출발합시다. 끝으로 조찬걸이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농촌을 살리고 농민의 꿈을 지속시키고 자영업자들을 위한 열심히 일할 기회를 제공하고 그 노동에 정당한 보답을 받고 청송군의 재정을 다시 한번 건전하게 만들고 우리 청송을 개인적인 영달이 아니라 공공이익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정말 우리 청송에도 사람 귀한 줄 알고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와 신념을 가진 그런 군의원, 정직하고 청렴하고 약속 잘 지키는 그런 심부름꾼 조찬걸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66입니다. 33까지 고현에서 농사를 지을 때는 그때 당시 담배를 8,000kg 했습니다. 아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고추도 하고 우연 지인의 소개로 지금 현재 진마트를 하면서 1990년 1월 18일 개업했습니다. 다 갚았습니다. 왜 제가 이 말을 할 거면은 33년을 마트를 경영하면서 아까 약속 잘 지키는 조찬걸이 소리 하듯이 33년 마트 하면서 문을 3번 닫았습니다. 왜? 모친 상당하실 때 한 번, 우리 자녀 두는 밖에 있습니다. 두는 결혼할 때 한 번, 한 번. 그리고 우리 집사람 5시에 문 열고 제가 새벽 1시에 문 닫았습니다. 주민과 약속, 국민과 약속을 꼭 지켰습니다. 그리고 정치뿐 아니라 쥐꼬리만한 권력 하나가 생기면 사람 귀한 줄 모르고 권력 휘두르기 정신없는 사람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기를 조찬걸 소망하고 소망합니다. 제발 상식이 통하는 우리 청송. 그래서 각자 자기 자리에서 양심을 갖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접받고 예우받는 그런 청송. 다가오는 6월 1일 여러분과 조찬걸이 청송의 행복을 찾아오는 날, 청송의 변화가 시작되는 날로 꼭 만들어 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저의 두 손 연설 마칠까 합니다. 아울러 댁내 가정과 화목이 깃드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후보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고 존경하는 청송군민 여러분, 오늘 조찬걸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 조찬걸 후보를 대신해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개소식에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저는 조찬걸 후보와 인연을 맺은 지 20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조찬걸 하면 정말로 정직한 사람이라고 생각나지 않습니다. 정직한 정치를 못한다, 정직하면은 정치를 못한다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와서 보니 조찬걸 후보 승리를 위해서 어떻게 많은 분들이 운해같이 모여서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든든하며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지난 4년 전에는 안타깝게도 근소한 차이로 낙선의 고배를 맞았지만 이번에는 정말 열심히 하시고 대비를 잘 해서 제발 우리 가슴 좀 안 아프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지요? 이번 선거는 단순히 4년의 임기의 군의원을 뽑는 게 아니라 청송의 미래와 운명에 달린 중요한 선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과 조찬걸 후보가 청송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앞으로 청송 발전을 위한 뜨거운 발전과 애정만큼 우리 조찬걸 후보에게 힘찬 격려 응원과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희망이 보이는 청송 파천 진보 바른 의정활동의 최우수 1등 군의원이 되어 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봄은 떠나가고 여름을 맞이하는 5월입니다. 댁내 가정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보께서는 지난 시절 제가 국제로타리 3630지구 총재로서 활동할 때 11지역, 안동과 이쪽 지역입니다. 11지역 대표로서 저를 많이 도왔습니다. 여러 가지 봉사가 있겠습니다만은 로타리의 봉사도 참 봉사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찬걸 후보 같은 경우는 로타리를 통해서도 봉사를 많이 했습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도 우리가 봉사기금을 최근에도 엄청나게 많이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로타리 용어로 PHF를 13구자나 했다 그러네요. 그러면 상당히 많이 했는 겁니다. 그리고 며칠 전 개소식과 함께 축하를 해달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모든 게 부족하지만 참석 약속을 하고 오늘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축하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축하 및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실 거죠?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실 거죠? 네, 많이 도와주셔서 빛나는 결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국민의힘 대구시당 부위원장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후원회장을 역임하면서 우리 조찬걸 후보님과 오랫동안 함께했습니다. 조찬걸 후보님께서는 국민의힘이 지향하는 공정과 정의, 상식에 가장 적합한 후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세계 제1의 우수한 청송사과를 직접 재배, 유통, 다양한 경제 지식을 갖추시고 또한 주민들의 무한한 봉사와 희생정신으로 선후배들의 무한한 신임을 받고 계십니다. 조찬걸 후보님을 반드시 1등으로 당선시켜서 청송 발전의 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적극 함께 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 주실 거죠? 큰 소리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그렇게 해 주실 거죠? 조찬걸 의원 1등 군의원 당선 준비됐나? 예, 감사합니다.
뛰어라! 누려라! 날아라! 즐겨라! 네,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가장 현명한 선택, 조찬걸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우리 조찬걸 후보에게 격려와 조언 아끼지 않고 뭐 쓴소리도 좋습니다. 많이 나눠주시고 우리 조찬걸 후보가 정말 아까 빚은 다 갚았다고 했지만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에 대한 빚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후보님? 네. 그 빚 갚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기회를 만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